오케이. 여기까지 보고 뒷경기는 네 아쉽지만 아우 롤뽕이 자는 것 같은걸. 롤 하러 갈까? 롤 너무 재밌겠다. 아우 아우 롤 하고 싶어. 아우 롤 마려 롤 마려. 너네도 롤 하고 싶잖아. 근질근질 하잖아. 우리 롤 하지 않을래? 상대 조합 뭔가 유나라 말고는 정석인데요? 우리 조합 분탕 조합인데? 내가 궁으로 들어가고 신지도 막 휘젓고 그라가스 궁으로 퍼뜨리고 카이사가 뭐 하나 자르고 궁으로. 분탕 조합 왔다 우리. 내가 미드에서 내가 블루 아래캠 세 캠 먹고 미드에서 시원하게 풀 박아가지고 풀교환 해주고 가면은 신지드가 편하게 게임하지 않을까? 그렇게 갈까? 블루 삼 캠 먹고 미드 풀 그냥 W 받고 그냥. 우리가 근데 개입 없으면 우리 좀 빡셀걸? 아니 이거 맞아? 팀장 신지드요? 피가 너덜너덜한데?
퍼스트 블러드.
What the fuck? 고도의 낚시 아니었어? 그걸 빨리 빼놓긴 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무슨 일이야? 되나 이거? 삼 렙 언제 돼? 아 이걸 대기 타고 있어? 그냥 빠지라. 빠질 수 있긴 해. 와드였나 보네. What? 이 게임 어떻게 풀어야 하냐? 유리한 라인이 없는데 그냥? 지어 한번 끊어주고 그냥? 그냥 잡아 잡아. 누군가 잡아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도 풀 빼고 잡은 거라 뭐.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근데 너무 그건데 그냥? 힘싸움이 그냥 안 되는데 우리? 나 가는 중. 빨자 빨자 빨자. 괜찮다? 하나 먹고. 성장 보면서 기회를 보자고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음 쿨하게 버려. 차갑게 해 게임. 콜드하게 해. 타워 밀 때 한번 해볼까 할 것 같은데?
잘 빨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잘 빨아도 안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까비. 뭐지 얘는? 아, 안 될 것 같은데 이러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좋아. 좋아 안 좋아?
제압되었습니다. 당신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좋아 안 좋아? 용은 줘야 되겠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야, 왜 죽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걸 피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킬 잘 따라왔다. 상대 overplay 하는 거 잘 받아치긴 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수고하세요.
중입니다. 당신은 전장을 지배한
와, 개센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못 뺐나 우리 팀?
적 더블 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허허, 이대로 용주긴 좀 그런데요. 이게 하긴 해야 돼 우리.
아, 넘겨가지고 내 Q 안 맞았네. 어우 씨, 근데 왜 이렇게 게임이 매판 왜 이렇게 힘드냐 이거. 한타 한 번 있나 우리한테? 아, 근데 오리아나템 부담되긴 하네. 어, 너 빠르게 터트린 거 아니야? 확인해야 돼. 나이스.
이게 팀워크지.
어까 잘하긴 했다. 잘 볼 수 있니? 나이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스테라 무난하게 가야 될 듯요? 내가 앞라인 좀 쓰긴 해야겠네. 어, 근데 카무사리에 이 아이템이 씨. 아, 카무사리 뭐야? 확인해야 되는데 이거.
전장이 지배하고 있습니다.
빠지자. 안되겠다 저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림 크게 그릴 수 있나? 랜턴 없나? 아씨, 랜턴이 없구나. 아, 까비. 조합이 근데 너무 어렵다 그냥. 오리아나가 파멸 쪽으로 잘 커버려가지고. 근데 뭐 손쓸 틈도 없었어. 밀렙 때 솔킬이 나온 거라. 아, 바로 치는 거 잘 받아먹어보자. 원딜템이 안 나온 건 아니긴 해 우리. 가자. 그래 그래. 뭐 어떡하겠냐.
파괴되었습니다.
아, 근데 강타 없어 얘들아. <laughs> 나 없다고 했다 얘들아. 나 없다고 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쉽다 야. 뭐 어떡하 근데 어떡하냐고. <laughs> 아니 뭐 킬 뭐 잘해 킬 먹은 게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아, 근데 이게 내가 강타를 써서 유나라를 잡은 거라서. 유나라 노플 아닌가?
잡았고.
이게 구도가 이렇게 돼? 음, 우리 팀이 앞쪽에 먼저 물렸네. 아, 근데 우리가 이거 물었으면 좋은 각이었는데. 그러니까 우리 뒷라인이 먼저 터졌네. 근데 뭐 할 만큼 했어 나는. <laughs> 뭐 아니 뭐 할 만치 했어 나는. 불만은 없어 나는. 할 만큼 했어 나는. 뭐 더 이상 어떻게 못 해준다. 할 만치 했다. 오케이 서포터야, 내가 먼저 나가줄게. 어려움을 겪는 것 같구나. What? 야, 이 씨, 어떤 세상에 서포터가 밀리오를 선pick을 박아. 열 개 아무것도 안 나왔는데 밀리오 선pick 박는 서포터가 도대체 이 세상에 어딨어 임마. 뭐한 놈이야 임마. swap을 받지 그냥. 아니 정신 나간 놈이네 이거. 근거라도 <laughs> 말자 좀. 그래서 밀리오야, 넌 뭘 풀 거니? 네가 뭘 풀 수 있지? 아니 근데 왜 세 판 했는데 세 판 다 나한테 힘든 조합만 나오는 거야 씨. 난 앞에서 나가주는데 <laughs> 왜 세 판 다 상대 조합만 괜찮은 거야 씨. 아니 왜 나만 힘들어 조합이 항상. 미치겠네 그냥. bottom 라인전 지겠죠. 미드 지겠죠 당연히. 탑, top이 그나마 이기긴 하겠다. 아 근데 밀리오 뭐 장인이야? 아 좀 이해가 안 되네. 근데 밀리오를 그러니까 하, 하는 게 잘못된 게 아니고 밀리오가 일 픽 나갈 픽인가? 밀리오 니가 풀 수 있는 건데 쇠약이 있긴 하네. 이거 피 좀 뽑으실 분? 아 피 존나 빼고 싶은데 그냥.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오케이. 근데 트런들이 어떻게 도는지 모르겠네. 레전드 이렙 탑갱. 우리 블루 안 나가길 빌면서 bottom gank을 가는 게 나을 것 같긴 해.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What? 레드 죽었나? 흠, 당황스럽네요. 딱히 죽일 의도는 아니었는데. 라인전 개 편하게 해줄 의도였는데. 살해 의도는 없었습니다. 이게 있을라나? 근데 살짝 도박이긴 해. 있네? 있으면 오케이. 트런들이 그냥 아래캠 뛸 것 같아서 이거 먹은 거거든? 그니까 갱 간 거거든? 아이고. 이러면 커버 뛰었으면 좋았는데 결과가. 근데 뭐 내가 미래 예측을 할 수 없는 법이니까. 트런들 이 킬 살짝 부담스럽긴 하네. 아 평타 정거 너무 아쉽다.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우 먹고 죽자 그냥.
처치했습니다.
괜찮은데? 나는 이러면? <laughs> 나는 좀 맛있긴 해. 가라 타이밍 당길 수 있어가지고. 이거 하나 먹고 그냥 튀어야겠다. 아니 미드 주도권이 없으니까 용을 치러 갈 수가 없네. What? 잡았어, 오케이.
더블 킬.
아, 근데 용을 안 갔네. 그니까 트런들 잘 왔다. 아, 용을 치러 갈 수가 없네 이거. 카타한테 싹 쓸릴 것 같아. 음, 카타가 주는 압박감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어지러워 그냥 얘들아. 어디가 유리한 거니 우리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됐어, 그냥 이게 나. 트런들이 그냥 먼 게 나. 미드는 또 왜 따였냐. 아, 아 띠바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게임을? 어떻게 세 판 연속 미드가 질 수가 있어.
그들의 목숨은 끝났다.
나 주지 못하는 점 이해해줘. 진짜 개씨 에바. 장난해? 아, 의욕 떨어져 씨.
나의 왕께서 명하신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좋았다 유나라야. 네가 희망이야 유나라야. 네가 해야 돼 이 판. 유나라 네가 해야 돼 이번 판. 믿을 게 너밖에 없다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짜 존나 약하네 이 새끼 그냥. 뭘 저게 안 잡히냐?
야 그래도 게임 유나라가 할 줄 알아가지고 좀 괜찮긴 하다. 유나라 게임을 좀 할 줄 아네. 뭔가 잘하긴 했는데. 아 이거 너무 아쉬운데. 유나라 방금 다 잡았으면. 밀리오가 아니라 룰루였으면. 당연히 소라카. 아니 근데 소라카처럼 해야 돼. 너 지금 못 풀라고 그래. 아니 넌 소라카처럼 해야 돼 지금. 네가 풀 수 있는 게 없어. 난 더 안 되긴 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안 된다 그냥. 유나라 죽으니까 그냥 딜이 아무도 없네. 카사딘도 너무 망해가지고 이거. 아이씨 왜 이런 미드만 자꾸 잡아주는 거야. 아니 나보고 게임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씨. 환장하겠네. 아니 이런 미드가 지금 세 번째 걸렸어. 아니 그냥 왜 후픽하고 다 지지 우리 오늘 미드들. 아니 뭐 솔킬 따달라 이런 것까지 바라는 건 아닌데 아니 뭐 계속 따여버리니까. 씨발 괴물이 있는데요? 아니 근데 솔직히 유나라는 잘하는데 그냥 밀리오 픽 자체가 그냥 그러니까 얘 실력이랑 상관없이 밀리오 픽 자체가 너무 구려. 그냥 왜 하는 건지 모르겠어 그냥. 내 캠프 그냥 하나도 못 먹는 중 현재. 먹을 게 없음. 그나마 할 수 있는 게 이거긴 한데. 나이스긴 하다. 얘네도 이걸 죽어주긴 하네. 아 바로 좀, 좀 아닌 것 같은데. 진짜예요?
제발 살려줘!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카사디나 진짜 어이가 없네.
더블 킬.
카타 너무 세. 잘 불었는데. 아우 근데 어떻게 이런 미드가 걸려. 아씨. 아니 후픽 했으면, 아니 그 라인 반반은 가져야 될 거 아니야. 반반도 못 가면 어떡해 이거.